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이양하는 것, 그것이 성경적인 내려놓음이다. 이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이양하는 야곱의 일상을, 야곱의 인생을 함께 마주해 보고자 합니다. 야곱 인생의 후반전에 네 번의 큰 시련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련들이 모두 야곱이 사랑하며 마음을 쏟던 관계 속에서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는 이러한 일련의 시련의 과정 속에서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요셉을 잃은 지 약 십삼 년이 지났을 때 근동 지역에 심한 기근이 찾아옵니다. 모든 곡식이 메마르게 돼요. 곡식을 구하러 애굽에 내려간 야곱의 아들들은 애굽 총리 앞에 서게 되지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같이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을 알아보지 못해요. 그 어떤 누구도. 그렇지만 요셉은 형들을 단번에 알아봅니다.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감춘 채 아버지와 동생 베냐민의 안부를 구체적으로 물어보죠. 그리고는 형들에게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명령해요. 이 요구는 야곱에게 또 한 번의 시련이 됩니다. 야곱은 가장 사랑하는 아내와 가장 사랑했던 아들의 죽음 이후 마지막 남은 베냐민까지 데려가야 한다는 사실에 소스라치게 두려움에 사로잡혀요. 이때 하나님은 우리를 성찰의 자리로 인도하세요. 이것만큼은 안 돼 라는 그 마지막 집착과 애정까지도 하나님 앞에 너 내려놓을 수 있느냐, 성찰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야곱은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자녀 베냐민을 잃으면 잃으리로다라는 믿음으로 내려놓게 되지요. 이때 야곱의 내려놓음은 인간적인 마음에서의 포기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므로 내려놓는 믿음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들의 현재 삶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무엇을 붙들고 계신지요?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꼭 붙들고 있는지요? 마지막 집착마저 기꺼이 내려놓을 정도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꼭 붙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능동적으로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 내 길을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단 한 가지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 고백이 무엇인가? 주님, 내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이 고백이 필요해요. 주님, 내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온전히 당신을 신뢰함으로 나를 주님께 내어드리겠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내 인생이 지금 사막을 걷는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며 주 예수님을 꼭 붙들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